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10월 이번 달에 조상님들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네 가지 띠가 있습니다.
이제 그만 고생하고 빚도 갚고 편안하게 살아라.
라고 하시며 상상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돈을 내려주실 예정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빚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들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네 가지 띠에 해당하신다면 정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10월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오랜 명리학 연구와 조상복에 대한 깊은 분석을 통해 확인된 내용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에게 해당하는 내용이 있다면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조상님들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띠는 바로 용띠입니다. 64년생, 76년생, 88년생 용띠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용은 본래 황금과 보물의 왕이 아닙니까? 그동안 잠들어 있던 황금용이 10월에 드디어 깨어납니다. 특히 76년생 용띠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상님들께서 보시기에 여러분이 너무 오랫동안 고생하셨다고 하십니다. 자영업을 하시든 직장을 다니시든 정말 성실하게 살아오셨는데 왜 이렇게 돈이 따라오지 않았는지 안타까워하고 계십니다. 조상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정말 편하게 살 때가 됐다.
라고 하십니다. 10월 중순부터 용띠분들에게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부동산을 하고 계신 분들은 큰 계약이 성사될 것이고 주식이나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예상치 못한 큰 수익을 거두실 수 있을 것입니다. 88년생 용띠분들은 직장에서 특별한 기회나 승진, 그리고 상당한 보너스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64년생 어르신들께는 자녀분들로부터 정말 큰 경제적 지원이나 좋은 소식이 전해질 것입니다. 때로는 상속이나 증여, 또는 자녀분들의 성공으로 인한 효도금이 생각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조상님들께서 용띠분들에게 특별히 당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먼저 빚부터 깨끗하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가족들과 함께 좋은 일에 써라. 그리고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마라.
두 번째는 뱀띠입니다. 65년생, 77년생, 89년생 뱀띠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10월이 될 것입니다. 뱀은 지혜와 직감의 동물입니다. 그리고 전설에서 뱀은 보물을 지키는 수호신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여러분의 뛰어난 직감과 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셨던 이유를 조상님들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너무 겸손해서 기회를 놓쳤구나. 이제는 당당하게 나서야 할 때다.
특히 77년생 뱀띠분들, 조상님들께서 보시기에 여러분은 정말 똑똑하고 능력이 있는데 그동안 남 뒤에서만 일해왔다고 하십니다. 10월부터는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시기가 옵니다. 부업이나 사이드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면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수익을 거두실 수 있을 것입니다. 89년생 뱀띠분들께는 새로운 직장으로의 이직 기회가 오는데 그 조건이 현재보다 훨씬 좋을 것입니다. 연봉도 대폭 상승하고 복리후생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질 것입니다. 65년생 뱀띠 어르신들께는 그동안 투자해두신 것들이 갑자기 큰 가치를 가지게 되거나 잊고 계셨던 보험이나 적금에서 예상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 나올 수 있습니다. 조상님들께서 뱀띠분들에게 특별히 알려주신 비법이 있습니다.
10월에 좋은 기회가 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가족들과 상의하라. 그리고 결정을 내렸으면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실행하라. 너희의 직감은 틀리지 않는다.
세 번째는 말띠입니다. 66년생, 78년생, 90년생 말띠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의 시대가 왔습니다. 말은 달리는 동물입니다. 그리고 천리마는 하루에 천리를 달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동안 여러분들이 달리고 싶어도 달릴 길이 막혀 있었다면 10월에는 그 길이 시원하게 뚫립니다. 조상님들께서 말띠분들을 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아이들은 참 부지런하고 성실한데 왜 이렇게 고생만 하고 있느냐? 이제 제대로 된 길을 열어주자.
78년생 말띠분들께 특별한 소식이 있습니다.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큰 확장의 기회가 오거나 대형 계약이 성사될 것입니다. 그 규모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수준이 될 것입니다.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은 새로운 프로젝트의 리더가 되거나 중요한 부서로 발탁되면서 큰 성과금을 받게 될 것입니다. 90년생 말띠분들에게는 여러 곳에서 동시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들이 쏟아질 것입니다. 본업 외에 프리랜서나 부업으로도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고 때로는 투자나 부동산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66년생 말띠 어르신들께는 연금이나 보험금 관련해서 예상보다 훨씬 큰 금액이 나오거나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인한 큰 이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조상님들께서 말띠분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입니다.
기회가 여러 개 온다고 해서 다 잡으려고 하지 마라. 가장 확실하고 의미 있는 것 하나를 선택해서 집중하라. 그것이 가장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마지막 네 번째는 원숭이띠입니다. 68년생, 80년생, 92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정말 특별한 10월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원숭이는 영리하고 재치 있는 동물입니다.
그리고 전설에서 원숭이는 보물을 찾아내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의 똑똑함이 제대로 빛을 발하지 못했다면 10월에는 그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조상님들께서 원숭이띠분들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아이들은 머리가 정말 좋은데 그동안 기회가 없었구나. 이제 제대로 된 기회를 주면 정말 큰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이다.
80년생 원숭이띠분들께 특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IT나 온라인 관련 분야에서 정말 큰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트렌드를 활용한 사업 아이템이 대박을 칠 수 있고 투자를 하신다면 그 수익률이 상상을 초월할 수 있을 것입니다. 92년생 원숭이띠분들에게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돈이 되는 시기가 옵니다. 콘텐츠 제작이나 온라인 비즈니스 또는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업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68년생 원숭이띠 어르신들께는 취미나 특기를 활용한 부수입이 생각보다 큰 규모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본업보다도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조상님들께서 원숭이띠 분들에게 주신 특별한 조언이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마. 너희의 호기심과 창의력이 가장 큰 재산이다. 그리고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좋은 파트너를 만나라. 함께할 때 더 큰 성공이 온다.
이 네 가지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께 조상님들께서 공통으로 당부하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첫째, 마음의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면 당황하거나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미리 계획을 세워두시고 가족들과도 충분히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상님들께서 내려주시는 복이니만큼 조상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시고 좋은 일에도 나누어 쓰시기 바랍니다. 셋째, 욕심을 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큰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더 큰 욕심을 부리거나 위험한 투자를 하시면 오히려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넷째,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바쁜 일정과 스트레스로 건강을 해치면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띠에 해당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띠에는 각각의 때가 있고 여러분의 차례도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리고 해당 띠에 속하시는 분들은 이제 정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조상님들께서
이제 그만 고생하고 편안하게 살아라.
라고 하시며 내려주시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10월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큰 전환점이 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조상님들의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